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한숨 쉬게 되네요. 아, 제가 데리고 있는 직원인데, 아, 뭐 솔직히 이 친구가 일도 정말 잘하고 기본적으로 업무적인 면에서는 너무 성실한데, 아, 예전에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신은 참 공평해요. 저한테는 좋은 머리하고 뭔가 이렇게 좋은 얼굴 그런 걸 안 주신 반면에 저한테는 어떻게 뭐 성실함을 주신 것 같은데, 이 친구한테는 좋은 머리와 좋은 몸을 주신 대신에 그거와 함께 도박을 주셨네요, 신께서. 그래서 이 친구는 도박에 빠져가지고, 그것도 인터넷 도박에 빠져가지고요, 컴퓨터하고 지가 이기겠다고 컴퓨터를 막 컴퓨터하고 싸워요. 그래가지고 이제 가진 돈 다 날리면 뭐 여기저기서 돈 끌어 모으다가 이제 돈이 안 되니까 결국은 또 인터넷 사채 뭐 이상한 거 손대가지고, 아니 사백 빌렸는데 <laughs> 일주일에 육십사만 원, 육십만 원 이상을 이렇게 이자로 내고 있나 봐요. 저한테 돈을 많이 가져갔어요. 음, 한 삼천 넘게 가져갔어요. 근데 그거 이제 갚을 때 돼서 갚으라고 하니까 뭐, 뭐 조금만 봐달라고 좀 막 그러더니, 아, 참 속이 터집니다 제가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또 추가로 인터넷 도박 그 자금으로 빌린 사채를 갚는다고 저한테 어떻게 좀 사백만 원만 땡겨달래서 깔끔하게 그냥 내가 너한테 지금 한 이천칠백 정도 받을 게 있는데 그냥 너 나가라 그랬어요. 안 받을 테니까 너 나가. 그리고 제가 숙소 얻어줬거든요. 제가 저기 오피스텔 얻어줬는데 당장 방 빼고 차 그냥 놓고 나가라. 너 일 안 해도 된다 이랬더니, 그리고 저녁에 그냥 쫓아 보냈거든요, 오늘을. 그런데 제가 이제 이 친구 자리를 대신 일 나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일 새벽에 나가려고 차 앞으로 딱 가는데 새벽에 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장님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키 달라고 하는데 또 어떻게 벌벌 새벽에 그렇게 떨고 있었는데 애가. 그래서 또 갑자기 마음이 약해져서 차키 주고 같이 현장으로 갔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이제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영상이 이 친구 동의하에 촬영한 건데, 이제 박제한다고 그랬거든요. 제가 너희 딴 말 못하게 하도 거짓말 많이 해가지고 저한테. 그래가지고 촬영을 하면서 상담을 하는 내용이에요. 참 답답합니다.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. 그리고 연합 식구들, 도박, 그리고 어? 지나친 음주, 진짜 이거 우리한테는 치명적인 독이다. 다들 이런 거 하지 말자. 우리 뱅기처럼 살지 말자. 그리고 김뱅기도 정신 차리고. 자, 저 이거 보시는 여러분들 제 한번 이런 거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영상 한번 보시죠. 이제 얘기를 하자 확실히.
그 저거 어 이렇게 내가 너를 이 엄동설안에 문 좀 올려봐. 어. 네 엄동설안에 너를 내쫓는 것도 그렇고, 그러면은 네 계획을 먼저 들어보자. 어떻게 하고 싶어? 이거 니네 형한테도 보낼 거야. 얘기 단디해. 그리고 나중에 딴 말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. 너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? 네 계획을 나한테 먼저 얘기해봐. 내가 설득력 있게.
일단은 그 사장님이 그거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인터넷 대출 그거 먼저 좀 해결해 주시면은 형이든 동생이든 뭐 그 그 사장님도 어제 전화 온 그 일수 그 월변 빌려준 그 동생이든 해가지고 돈을 맡기고 일단은 사장님한테 일주일 받는 거 그거는 안 받는 걸로 하고 그 동생한테든 형이든 뭐한테든 매일이든 뭐 이렇게 가스 넣을 때마다 받아서 일단은 쓸 거는 쓰고요. 나머지는 갚는 걸로 좀 하려고요. 갚을 때까지는 일단은 계획은 그거예요.
자, 그러면 사, 그 사백 빌린 거에 이자가 일, 일주일에 얼마라고?
육십만 원 정도 나왔어요.
육십?
네. 그거 갚으면은 일단 급한 건 아예 없어요.
그러니까 그거를 갚으면은, 그리고는 또 빌린 게 처, 얼마나?
천백이요.
천백?
네.
아, 자, 그러면은 내 거, 내 거는 언제 공제해? 내가 나한테 갚, 갚아야 될 것도 이천칠백이 넘는데.
사장님 거를 일단은 그 일단은 사장님 거를 그 인터넷 먼저 해결하면 사장님 거를 먼저 갚고 그 동생 거는 이월 달부터 그 뭐지 일단 이자라도 일단은 주기로 했어요. 만약에 원금을 못 갚게 되면은 이자를 먼저 주고 사장님 거 먼저 해결을 하고 그다음에 그 동생 거 해결하기로 했어요. 일단 이야기는 그렇게 했어요.
자, 그러면 그러면은 내가 네 거 사백을 해주면 추가로 결론은 내가 사백을 더 주는 거잖아. 그럼 또 삼천이 되는 거잖아. 삼천이 넘지. 하... 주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게 마지막이라는 보장이 있냐는 얘기야 또. 그때 가서는. 그리고 또 아까도 얘기했지만 네가 네 스스로 해결을 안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하니까 너는 또 이렇게 일을 벌리고 벌리는데, 내가 너를 도와준, 당장은 도와주는 거지만 너를 망치는 거 같기도 하단 말이야. 그러니까 목마른데 막 목말라 네가. 근데 너 네가 스스로 물을 찾아 먹게 해야 되는데 또 옆에 있는 바닷물을 먹이고 있거든. 너한테 내가 지금 좋은 짓을 하는 게 아니야. 돈을 빌려주는 게. 하, 근데 지, 진짜 그게 제일 고민인 거야. 그러니까 네 스스로 한 번이라도 해결하고 어렵게 정리가 돼야만 네가 이제 더 이상 뭐 사채 이런 거에 손을 안 대는데. 좋아, 그러면은 그렇다고 너를
그 사장님 솔직히 처음에 이야기하면 그 인터넷 사채 그거 쓴 것 때문에 이자 나가는 것 때문에 돈이 많이 들어갔었어요.
내쫓는 건 어 얘기해.
그것 때문에도 자꾸 거짓말하게 되고 그냥 들어간 거 없다고 하고 뭐 이렇게 마무리된 것 같다고 이야기하고 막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이야기를 안 해가지고요. 그것 때문에 일단 일이 커진 것 같아요. 계속 그거는 계속 남아있고 이자만 계속 주니까.
네가 팔백을 많을 때 천만 원을 가져가고 저저번 달에 천만 원 가져갔지. 그리고 저번 달 팔백, 이번 달도 팔백이. 어쨌든 네가 최저 나온 게 팔백이야. 팔백, 구백 뭐 이렇게 나왔잖아. 거기서 내, 내, 나한테 빌린 돈을 깐다고 해도 최소 너한테 항상 사백 돈이 나갔어. 거기다가 너 매달, 아, 매주 나한테 또 기름값 받아가고.
그게
이게 말이 안 되잖아, 돈이.
그러니까 그 나는 형 카드를 쓴 게 있어가지고 형 카드 그러니까 형 카드를 저번 달에 뭐죠? 그러니까 거의 백 기본적으로 한 백만 원씩은 나갔고요. 형 카드 쓴 게 많이 나갈 때 이백만 원까지 나갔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일단은 생활이 좀 덜 됐어요. 이자 주면서 하기가.
아. 그러면 이번에 내가 사백을 갚아주면은 정말 그게 이제는 너한테 목돈을, 그러니까 네가 일한 돈 네가 바, 내, 나한테서 적당히 뭐 공제하고, 어, 나한테 갚을 돈 적당히 갚아 나가면서, 그러니까 목돈으로 이제는 뭐 또 추가로 나한테 대출해 달라고 하는 그런 일은 진짜 없어? 확실히?
약속할게요.
약속을 항상 했지. 네가 언제나 약속 안 했냐?
아니, 그거 인터넷 대출 그거는 따로 이야기를 안 했었어가지고.
좋아. 그러면은 너, 너는 기억할 거다. 우리 상조에서 돈을 빌리는 거 알지?
예.
내가 상조의 보증을 쓰고 우리 우리 어? 우리 상조 상조에 비해서 너한테 대출을 해줄 거야.
예.
그리고 내가 상조에 너한테 줄 돈을 상조에 출자할 거야.
예.
이유는 꽁돈으로는 주기가 싫어. 그런 건 그러니까 너를 망치는 거니까. 근데 뭐 인터넷 이자처럼 뭐 씨발 뭐 육, 일주일에 육십만 원? 무슨 씨발 한 달이면 이백사십을 받, 어? 육사 이십사 이백사십을 받아 처먹는 거야? 아 씨발 진짜. 일단은 저 상조로 하면은 저 삼 점 삼 퍼센트인 거 알지?
예.
삼 점 삼 퍼센트면 백만 원에 백만 원당 삼만 삼천 원이야.
예.
그것도 존나게 그건데 그거는 우리 상조 기-, 기금으로 쌓이는 거니까 억울하지 않을 거야. 어? 그러면은 사백이면 얼마야? 사, 삼십이, 십이만 원 정도씩 상조에다 네가 납부해야 돼.
그리고 그 민욱이 형한테도 백만 원을 빌려서 썼었어요.
응. 그건 나중에 내 민욱이한테 얘기할게. 내가 보증 쓰고. 그러니까 씨, 자, 그 민욱이 이 개새끼 내가 돈 빌려주지 말라니까. 일단은 내가 상조에 상조의 돈을 출자해서 상조한테 빌려줄 거고, 그리고 내가 지급 보증할 거니까 상조에다가 우리 연합상조에다가 그 상조 돈을 빌려가고, 음, 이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자가 너무 비싸. 그래도 너한테. 그런데 꽁으로는 줄 수 없고, 어, 병덕이나 기존 상조 이제 관리하던 애들하고 얘기해서, 음, 그거를 그 이게 예, 연리가 아니라 원리니까 되게 비싼 거야 사실 이것도. 그러니까 삼 점 삼 퍼센트면 비싸니까 이걸 이 퍼센트대로 낮추는 걸 내가 애들하고 상의할게. 근데 니 거 이 퍼센트 낮춰주면 다른 애들 것도 빌려간 애들 거 다 이 퍼센트 낮춰야 되는 거야.
너 하나 때문에 막 또 그런 것도 다 개정, 우리 상조 그 규칙도 개정해야 되는 거야 또. 근데 너무 세니까 이 퍼센트면은 육, 사백만 원이면 이사팔 그냥 팔만 원씩 내는 거잖아. 월이야 월. 다달이 그냥 팔만 원씩 일단은 쓰다가 갚, 그것도 빨리 갚아. 이자 팔만 원이 작어? 그거 다 네 친구 거 천만 원 정리하면 최우선으로 상조의 거 변제해야 돼. 우선순위. 자, 사백 빌려주면 인터넷 그거 정리해. 그 다음에 민욱이 거 정리해. 다음 달에 민욱이 거 정리해. 일시불로 줘. 그 다음에 네 친구한테 그럼 이월 되잖아, 맞지? 네 친구한테 이월부터 갚겠다고 했다며. 그럼 네 친구 거 그거 그 이자 내면서 다섯 번에 갚을 수 있지?
나, 나는 갚을 수 있어요.
다섯 번에 천백이라며. 그러면 다섯 번 하고 마지막 달에 삼백 주면 가능하잖아. 네가 칠백만 원 버는 전제하에 가능하잖아. 어? 그리고 또 하나, 그 차 부분은 이제 그 네가 이 차를 사서 이렇게 하니까 빚이 더 많은 거야. 이 차는 다시 회사가 인수할 테니까 그 회사 앞으로 차는 넘기는 걸로 해. 그러면 차에 대한 그 빚이 확 사라지니까. 어? 그리고 그러면 남는 게 이제 강호가 내가 남바 달아주고 저, 저 차가 지금 강호 차잖아. 저 차 강호가 팔십이거든. 사용료가 남바비에 보험료하고 다 해서. 너는 근데 네 남바잖아. 이거 배번호. 강호는 지입 남바야. 그러니까 너는 이건 네 남바니까 요거는 그 다달이 저 보험은 네가 내고 순수 차 사용료로만 그 삼십을 내면 돼. 어? 그러면은 감가상각비인 거야. 그러면 지금 연태까지 열 달 안, 네가 인수한다고 해서 공제 안 했는데 열 달이니까 삼백이잖아. 이게 결론은 저걸로 잡히는 거야. 네 미수금으로. 너 열 달 지금 썼잖아. 그건 소급 적용해서 삼백으로 장기 미수로 넘길 거고, 네가 이 차를 갚아나가면서 도저히 그거 빚 못 갚어. 빚이 너무 많아 그러면. 그러니까 빚을 줄이자.
알겠습니다.
그래서 이거 원래는 그렇게 해주려고 그거 띄우라고 한 거야, 이 새끼야. 어? 근데 얼토당토하는 씨발 뭐 돈을 얘기하니 내가 빡이 안 쳐, 씨발. 아휴.
그리고 그 사장님이 좀 안 번거로우시면 사장님이 그냥 월급 관리를 좀 해주셨으면 해요. 그냥.
하, 당분간은 해야 돼 내가. 당분간은. 그러니까 뭐 니네 형한테 돈 빌리고 이런 것도 하지 말고 주유비 그것도 마찬가지야. 계속 내가 시-, 저기 이십만 원씩 줄 테니까.
그렇게도 안 받고 그냥 널
안 된다고 새끼야. 너는 지금 그렇게 네 재정 여건상 누군가한테 자꾸 그러면 돈을 빌리게 돼 있어.
아니 한꺼번에 안 받고 뭐 이틀에 한 번씩 넣을 때마다 이렇게 좀 안 번거로우시면 제가 돈 있으면 제- 자꾸 쓰려고 하니까 그냥.
하,
그러니까 이틀에 한 번씩 뭐 이렇게.
그러면은 내가 체크카드 하나 만들어 줄 테니까 그걸 써. 그리고 어차피 나한테 다 문자 오니까 바로 이상한 거 뜨면, 응? 내가 정지시켜 버리면 되니까. 그리고 그 체크카드에 만들어주고 그거에다가 그, 그 이십씩 매주 넣어 놓을 테니까 이십이면 기름값하고 밥값 충분히 되잖아. 모자라 이십 갖고? 얘기해봐 빨리.
육 일 좀, 육 일, 칠 일 정도 쓰니까 될 것 같긴 해요. 뭐, 네.
풍족하게 쓰지 마. 지금 네가 풍족하게 쓸 형편은 아니잖아. 그냥 담배값하고 저 기름값하고 밥값하고 하면 이십이면 될 것 같은데. 어? 자, 그러면 다시 정리해서 오늘 내가 사백 정리해 줄 테니까 사백 받고, 응? 사백에다 이자까지 갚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예.
어떻게 되는 거야? 그거 얘기해 확실히 임마.
이자, 아니, 사백, 그 이자 포함.
사백 주면 끝이야? 이자 포함?
이자, 예, 이자 포함. 그러니까 사백만 원 좀 덜 돼.
그러니까 너한테 사백을 주면 이자고 뭐고 그냥 끝인 거지.
예, 다 없어, 예, 다 없어지는 거예요.
없지? 뭐 이자가 남았는데 이게 이자, 이자를 쳐서 다시 사백 됐어요. 이런 짓 하지 마.
예,
이거 다 녹음되고 있어 너.
예,
박제되는 거야. 그러면 확실히 그렇게 한다.
예,
그 다음에 자, 다시 정리하면 그거 사백 오늘 정리하고 다음 달에 민욱이 거 백만 원 정리하고, 응? 백만 원에다가 네 친구 거 백만 원 정리해. 이백을 정리하라고 다음 달에. 백, 백. 그 다음 달부터 네 친구한테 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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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백. 다섯 번. 맞지? 그러면 천백이 나오잖아.
네, 그 친구 그게 걔도 그 돈놀이 하는 애가지고 그 이자를 그러니까 백이십만 원지.
음. 아, 이자는 그때 가서 뭐 얼마, 얼마짜리야 그게 이자가. 아, 그건 네가 낼 수 있잖아. 백만 원씩이라도 씨발 내야지 빨리빨리.
그러니까 나중에
뭐 목돈으로 난 더 이상 못 줘.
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천백을 가져갔으면 이번 달 이자가 그래서 지금 백이 천 가져갔는데 결국은 씨발 이자 백만 원 붙어 있는 거네.
천백, 아니 천백만 원에 이자가 이번 달 정도.
그래?
예.
어쨌든 간에 그 이자는 네가 감당해.
알겠습니다.
그 상조에다 내가 이 돈은 내가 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상조에 출자해서 상조회가 너한테 빌려주는 거라. 이자는 이 퍼센트씩 내라.
네, 알겠습니다.
상조에다가. 뭐 결론은 그게 너희들, 응? 너희들한테 다 돌아가잖아. 상조는. 옷 사입히고 뭐 하고. 그냥은 못 줘 이제. 왜 그런지 알지?
예,
그렇게 마무리하자.
알겠습니다.
응. 하여튼 간에 네 친구한테 입금하는 것도 내가 입금할 거야. 이자만 네가 내. 원, 원금은 내가 계속 낼 거야. 어? 아니다. 그것도, 그건 나중에 이월 달 돼서 다시 나오고 얘기하자. 하여튼 그러면 칠백에서 뭐 이것저것 빼도 너한테도 남는 게 많이 있으니까 빨리빨리 갚아 나갈 수 있을 거야. 응? 차 부분 나한테로 넘기는 걸로 하고 다시, 어? 그러니까 네가, 네가 이거 차 살 수 있는 형편 안 돼. 내가 다시 재매입 할 테니까 그렇게. 일단은 이제 이렇게 마무리해. 나가서 일해. 응. 나는 그냥 간다. 대충 알아서.